타로점을 예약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?
아, 저희가 굉장히 착하고 좀 순한 이미지잖아요, 저희 둘 다.
그래서 기존의 이미지랑 좀 달라서 혹시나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위화감을 조성하지 않을까.
네. 여기는 타로를 봐주는 곳이기 때문에 장기용 씨가 이 카드 중에서 뽑고 싶은 거 한 가지만 뽑아주세요.
어.
<laughs> 뭐 모난 사람이 아니라면 굳이 이게 하나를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서 그 카드를 뽑으셨군요.
이걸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자, 한번 뒤집어 보실까요? 칼을 들고 있고 그리고 양옆에 동물이 있네요.
키우는 개가 있어요.
그럼 칼은 뭐 어떤 의미가 있죠?
주로 쓰는 무기인 것 같아요.
무기요. 그러면 캐릭터의 뭐 직업 같은 거라도 좀 알 수 있을까요?
낮에는 수의사로 일을 하고요. 이제 밤에는 이제 킬러로.
낮에는 수의사. 그럼 낮엔 수의사고 밤에는 킬러다. 약간 이중인격자 같은 느낌인가요?
이중인가 <laughs>
자, 그럼 나나 씨의 캐릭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나 씨의 카드는 놀랍지만 엉덩이 밑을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 아니, 이 안 엉덩이 말고 밖 엉덩이 확인해 보시겠어요?
오!
놀라지 마세요. 바로 당신의 캐릭터는 그 카드에 있습니다.
오!
자, 이 카드는 저랑 비슷한 빨간 망토를 입고 있네요. 그리고 이 밑에 영어 저스티스. 정의와 좀 연관이 있는 캐릭터인가요?
아, 네. 저는 형사 역할을 맡았어요.
아, 근데 형사하고 킬러 역할인데 기존에 좀 순둥순둥한 이미지와 맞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를 왔다.
정리하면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네, 네.
어허.
킬러, 형사의 타겟이 되다. 시그니처 킬러 액션 킬잇.